안녕하세요, 매일이에요. 오늘도 바이엘 이십오 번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포인트 바이엘이고요. 이십오 번 낮은 음자리표 왼손부터 할게요. 낮은 음자리표 하나, 둘, 둘째 칸은 도라고 했어요. 낮은 도. 자, 가운데 피아노 정 가운데 있는 도는 가운도 여기에서 더 내려가면 얘가 낮은 도가 됩니다. 자, 계이름 읽으면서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도, 레, 미, 파, 솔, 둘, 솔, 둘, 파, 미, 레, 도, 레, 둘, 레, 둘, 도, 레, 미, 파, 솔, 둘, 솔, 둘, 파, 미, 레, 미, 도, 둘, 셋, 넷. 자, 제가 점점 치면서 손가락을 폈는데요. 건반이 잘 보이라고 손가락을 좀 피고 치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더 할게요. 셋, 넷. 도, 레, 미, 파, 솔, 둘, 솔, 둘, 파, 미, 레, 도, 레, 둘, 레, 둘, 도, 레, 미, 파, 솔, 둘, 솔, 둘, 파, 미, 레, 미, 도, 둘, 셋, 넷. 여러분 너무 잘하셨어요. 그럼 우리 이십육 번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자, 이십육 번 맨 위에 칸에 있죠. 이 개 이름은 솔. 검은 것만 두 개에서 검은 것만 세 개는 파인데 팔사는 올라가면 솔이야. 자, 시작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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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솔, 파, 미, 둘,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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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파, 미, 레, 둘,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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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솔, 파, 미, 둘, 레, 둘, 도, 둘, 셋, 넷. 자, 한 번 더 해볼까요? 준비, 시작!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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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솔, 파, 미, 둘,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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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파, 미, 레, 둘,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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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솔, 파, 미, 둘, 레, 둘, 도, 둘, 셋, 넷. 여러분 너무 잘하셨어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수업해요.